친구들 안녕! 상상큐브의 제니예요. 추운 겨울에 먹으면 더욱 맛있는 간식들이 있죠. 우리 친구들은 겨울 간식 중에서 어떤 것을 가장 좋아하나요? 제니는 호빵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보틀리와 함께 여러 가지 방법으로 겨울 간식을 먹으러 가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그럼 Let's go! 시작 전에 보틀리, 코딩카드, 프로그래머 그리고 게임판을 준비해주세요. 게임판에 어떤 겨울 간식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붕어빵, 어묵, 호빵, 그리고 군고구마도 있네요. 그러면 보틀리와 함께 겨울 간식을 먹으러 가볼까요? 먼저 보틀리가 군고구마를 먹고 그 다음에 붕어빵을 먹으러 갈 건데요. 여기서 호빵은 먹지 않고 가볼게요. 먼저 코딩카드를 이용해서 가는 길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군고구마에 먼저 가기로 했으니까 일단 우회전을 해서 직진을 해줘야겠네요. 그리고 나서 붕어빵을 먹으러 가야 되니까 일단 후진을 한번 해주고, 그리고 나서 좌회전을 해줘야겠네요. 좌회전을 해서 방향을 바꿔준 후에 직진을 두 번 해줘서 호빵을 지나지 않도록 해줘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좌회전을 해서 직진을 해주면 되겠네요. 우리가 코딩 카드로 만든 길이 맞는지 프로그래머에 입력해서 확인할게요. 먼저 보틀리를 코드 모드로 바꿔주고요. 휴지통으로 지난 기록을 삭제하고 우회전, 직진, 후진, 좌회전, 직진, 직진, 좌회전, 직진, 그리고 전송 버튼으로 보틀리 출발! 네, 우리가 입력한 대로 보틀리가 군고구마를 먹고 붕어빵을 잘 먹었네요. 네, 이번에는요. 직진부터 시작을 해서 호빵을 먹고 어묵을 먹으러 가볼 거예요. 코딩 카드로 길을 만들어 볼게요. 직진을 먼저 하기로 했으니까 일단 직진 카드를 하나 놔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호빵을 먹으러 가기로 했죠. 그러면은 좌회전을 해주고 앞으로 한 칸 이동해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나서 어묵을 먹으러 가기로 했죠. 이때 붕어빵을 먹지 않아야 되니까 먼저 후진을 다시 해준 후에 방향을 오른쪽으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앞으로 가서 마지막으로 우회전을 한 번 더 해준 후에 직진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코딩카드로 만든 길이 맞는지 직접 입력해서 확인해 볼게요. 프로그래머를 준비해서 휴지통 버튼으로 기록을 삭제하고 직진, 좌회전, 직진, 후진, 우회전, 직진, 우회전, 직진, 그리고 전송 버튼으로 보틀리 출발! 네, 우리가 코딩한 대로 보틀리가 직진부터 시작해서 호빵도 먹고 어묵도 잘 먹고 왔어요. 마지막으로 좌회전부터 시작을 해서 호빵을 먹고 어묵을 먹으러 갈 거예요. 좌회전부터 먼저 하기로 했으니까 코딩 카드, 좌회전 카드를 먼저 준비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부터 제일 먼저 호빵을 먹으러 가야 되니까 직진을 한번 먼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직진을 해준 후에 또다시 오른쪽으로 방향을 바꿔서 앞으로 가줘야겠네요. 우회전 카드 하나와 직진 카드 하나가 필요하겠고요. 호빵을 먹고 난 후에 어묵을 먹어야 되죠. 그러면 다시 방향을 오른쪽으로 한번 틀어서 앞으로 한번 가준 후에요. 그리고 나서 또다시 방향을 왼쪽으로 틀어야겠네요. 좌회전 하나, 직진 하나. 마지막으로 어묵을 먹어야 되니까 우회전을 해서 직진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우회전, 그리고 직진 카드. 이제 우리가 코딩 카드로 만든 길이 맞는지 프로그래머에 입력해서 확인할 거예요. 휴지통으로 기록 삭제, 좌회전, 직진, 우회전, 직진, 우회전, 직진, 좌회전, 직진, 우회전, 직진. 그리고 전송 버튼으로 보틀리 출발! 네, 우리가 코딩한 대로 좌회전부터 시작을 해서 호빵을 먼저 먹고 어묵을 잘 먹고 왔네요. 친구들, 오늘은 보틀리와 함께 다양한 겨울 간식들을 먹어봤는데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코딩놀이로 만나요. 안녕!